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제 급등했던 헤데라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도 그랬고 지금 이렇게 여기 라인 부근까지는 가는데 이번에는 위로 올라갔죠. 그런데 꼬리 달고 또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헤데라의 현재 상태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어요. 아직까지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로 못 돌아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헤데라의 현재 상태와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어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께는 제가 오늘 메타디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은 19.5% 수익을 보셨고 제가 최대 2천만 원까지 매수하시고 무조건 오늘 단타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다행히 수익 실현은 끝났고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 390만 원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지금 CPI 발표를 앞두고 시장 변동성이 좀 죽었어요. 그래도 단타할 만한 코인들은 계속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단타해야 되는 이유가 쭉쭉 가는 코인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단타하면서 수익 보고 수익 실현하고 나면 또 다른 거 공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면서 우리는 지금 CPI 발표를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지금 단타로 수익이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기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메타디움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을 제가 무료로 해드릴 거고요. 제 문자 받고 거래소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오는 10일 CPI에 다들 주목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시장 변동성이 죽어버렸다 라는 거죠. 자, 지금 CPI가 조금씩 잡힙니다. 물가가 잡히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원유 가격이 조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원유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제 유가가 올라가면 아무래도 우리 물가 전반에 걸쳐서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현상이 생겨요. 이것 때문에 지금 시장이 약간 긴장 아닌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물가가 안 잡히면 연준에서 금리 더 올리겠죠. 시장에서 돈이 말라갈지도 모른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눈치 보고 있는 자금들이 많아서 지금 시장이 조금 주춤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도 CPI에 따라서 어느 정도 변동이 생길 거다. 코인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변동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헤데라 월봉입니다. 월봉을 본다면 여기 파란 라인 보이시죠? 지금 이거 밑에서 일단은 위로 올라는 가지만 아직까지 위로 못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하락하는 추세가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내려가는 와중에도 이런 식으로 물결치면서 올라가는 구간이 있어요. 이거일지 아니면 이렇게 확실하게 추세적인 상승이 나오는 건지 요거는 우리가 조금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비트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뭐 리플도 그렇고 도지도 그렇고 제가 볼 때 어느 정도 조정은 끝나고 올라가는 흐름일 것 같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시장도 조금 좋아지지 않겠나, 헤데라도 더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여기 보세요. 끝자락 다 왔는데 여기 라인 돌파에 실패했죠. 여기는 80원이에요. 자, 80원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190원이니까 지금 여기 갭이 굉장히 커요. 이 갭을 한 큐에 메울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그 준비가 안 돼 있고 아직까지 수급이 정상적이지 않아서 조금 약한 흐름이다. 그러니까 올라가면 그냥 내려오더라. 의미 없이 이게 반복돼 왔던 거예요. 그런데 라인들 간격이 좁아졌고 이제는 올라가야 되는데 이번 주든 다음 주든 80원 위로 올라간다면 아마도 헤데라도 방향이 조금 더 위쪽으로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 지금 일봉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기 61선을 지켜냈죠. 61선 지켜내고 결국에는 올라가면서 라인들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돌파가 나왔어요. 딱 하나, 진짜 121선이 여기만 있었어도 헤데라 이거 무조건 갑니다, 사세요라고 말씀드릴 것 같은데 아직까지 퍼즐을 못 맞췄어요. 그리고 아까 주봉에서 본 것처럼 80원에서 막히니까 일단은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반대로 얘가 80원 위로 올라간다면 그때부터 오히려 위로 뻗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헤데라 그래서 80원 넘는 거 보고 들어가도 안 늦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평선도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최소한 위치는 굉장히 좋아졌다. 아직까지 추세가 좋진 않지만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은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 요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4시간짜리 같은 경우에도 본다면 얘네들 교차가 조금 있다 일어나면 아마도 정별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헤데라 같은 경우도 4시간짜리는 퍼즐을 맞춘 건 맞지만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강하다. 그래서 지금은 가급적 단타 위주로 대응하는 게 맞고 80원을 넘어간다면 그때부터 속도를 낼 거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 쓰시고 카톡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요즘에 시장이 그래도 단타할 것들이 있잖아요. 제가 요즘에 알려드리는 것들 여러분들 500만원만 들어간다 생각해보세요. 요거 수익 절대 나쁜 게 아니거든요. 요런 것들 긁어 모으면서 우리는 시드머니 늘려나가고 멘탈 잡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시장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도 제가 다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중요한 건 지금처럼 장이 조금 변동이 없을 때도 오히려 단타로 수익이 난다라는 거. 여러분들 결국에 수익을 보고 있으면 멘탈은 알아서 따라와요. 그러니까 결국에 상승장이 올 때 우리가 멘탈만 잡혀 있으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 쓰시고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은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올라가는 코인들 나오고, 근데 욕심은 내도 되는데 이미 많이 올라간 거 더 가겠지란 욕심보다는 뭔가 다른 거, 자리 좋은 거, 이런 애들 찾아서 수익 보겠다, 이런 욕심은 얼마든지 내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 메타디움도 그렇고 오늘 또 올라가는 덤 프로토콜도 그렇고 좋은 자리에서 올라가거든요. 이런 애들 찾아서 공략만 잘하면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메타디움처럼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도 숫자 0 뒤에 카톡이라 써서 보내주세요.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